그래서 저는 주택담보대출은 진짜 좀 건강한 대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이 이 주택담보대출을 좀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압구정 현대 같은 경우에도 십 년 만에 뭐 사 점 이 배 올라서 십억 하던 아파트가 사십오억이 되었고, 삼익비치 같은 경우에도 오억 이렇게 하던 아파트가 뭐 십 년 만에 십이억 이렇게 하기 때문에 결국 네 배 이상은 무조건 올랐다.
음.
음. 여러분 근데 사실 돈 모아서 이제 진짜 집을 살 수 있는 시기는 아니잖아요.
그럼요.
음, 이 노동 수입을요, 자본, 이 노동 수익이 자본 수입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음. 음.
신용대출 다 끄고 자동차 할부 다 끄고 일반 주택담보대출로 풀 레버리지를 받았어요.
음. 네.
풀 레버리지 받고 그러고 나면서 여러분 꿀팁이 뭐냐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또 한 가지 고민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금리는 다 낮추고 가고 싶어 하거든요.
네.
근데 또 한도는 많이 받고 싶어요.
음.
이거는 사실 저는 양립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고 하면 대장님은 어떤 선택하실 것 같으세요?
저는 많이 하니까 무조건 한도죠.
아, 많이 하니까 무조건 한도다.
네. 네. 사고팔고를 많이 해보니까 무조건 한도가 중요합니다. 음.
무조건 한도가 왜 중요한지 제가 또 요거를 갖고 와봤어요.
음.
자, 삼 퍼센트 이자와 오 퍼센트 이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음.
내가 일억을 대출받았을 때 삼 퍼센트는 아까 삼십만 원이었죠?
음.
근데 일억 오천을 대출해 주는데 이금융권에서 오 퍼센트 대출을 불러요.
음.
그러면 그때 이자가 칠십오만 원이더라고요.
네.
그러면 일 년에 삼백육십만 원, 일 년에 여기 구백만 원 차이죠. 사 년 했더니 아까 전에 삼십만 원 대출 사 년 하면 천사백사십만 원. 근데 일억 오천을 오 퍼센트 대출을 했더니 삼천육백만 원 차이에요. 얘 그럼 지금 금액 차이가 얼마나 나죠? 자, 이천백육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네요.
네.
어, 여기 적어놨네.
음.
자, 이천백육십만 원. 이 금리의 차이가, 자, 이자는 이천백육십만 원 제가 사 년 동안 내야 돼요. 여러분, 사 년 동안 그럼 이 금리가 또 어떤 선택을 갖고 오는지 한번 볼까요? 오천만 원의 한도를 더 받은 거였어요, 여러분. 근데 아까 일억이었을 때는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무주택자가 갈 수 있는 게 삼억 삼천짜리 집이었단 말이죠. 근데 제가 일억 오천, 오천을 대출을 더 받아서 신용대출을 뭐 더 오천을 더 받아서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를 받더니 오억짜리 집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이거 그러면 어떻게 보면 여러분 생애 최초잖아요. 생애 최초. 아까 전에 생애 최초 되는 그 정도의 효과라, 효과라는 말이죠.
아까 전에 일억짜리 집에 갔을 때 삼억 삼천짜리 집이었으면 양정현대 갈 수 있었죠. 근데 오천만 원 내가 한도 더 받아서 일억 오천이 있었어. 그래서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를 받아서 오억짜리 집에 갔다면 똑같이 삼익비치의 효과를 얻을 수 있었겠죠. 자, 여러분, 근데 내가 이 상황에서 오천을 더 받았어. 자, 신용대출 일억 받아서 일억 오천이 있었어. 현금이 일억 오천이 있는데 생애 최초까지 그럼 되는 상황이야 하면 칠억 오천짜리까지 집에 갈 수 있는 집이에요. 그럼 여러분 그때 당시 삼익비치 그 이상도 갈 수 있다는 말이죠.
네.
그러면 음,
서울도 샀겠네요. 그 당시.
서울도 샀죠. 이 가격이면.
음.
그래서 여러분 금리보다 한도를 높이면, 자, 금리에서 아까 이천백육십만 원, 오천만 원, 오천만 원 더 빌렸는데 금리에서 이천백육십만 원 차이 났어요.
네.
근데 이 오천만 원이 갖고 오는 건요, 최대 한도가 사억 이천짜리 집까지 차이 났죠. 자, 아까 전에 일억짜리 집 샀을 때 삼억 삼천이었어요. 근데 일억 오천으로 생애 최초 받으면 칠억 오천까지 받을 수 있었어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사억 이천에까지 더 좋은 아파트를 살 수 있다는 거죠.
음.
지금 상황에서 삼억대 아파트면 어디가 있을까요?
지금 삼억대요.
네.
좀 밑으로 가야 돼요.
이거는 이제 찾기도 어려워요.
네.
이 사직동 저기 제일 위에 보면 사직 그 사직 한신 있는 그 라인, 사직 삼정 그린코아 그 라인도 삼억을 안 해요, 여러분.
네. 음.
근데 지금 칠억 같은 돈, 이 일억에서 그러니까 이 오천만 원 차이가 칠억 이천짜리 집이면 지금 어디 갈 수 있나요?
그래도 잘하면 해운대도 들어가고요.
네.
네, 동, 해수동도 들어가요.
네, 해수동도 갈 수 있죠.
음.
그리고 지금 요즘 그래도 최-, 가장 유튜브에서 최근 핫한 단지 양정자이 더샵 에스케이뷰 신축까지도 갈 수 있는 돈이란 말이에요.
그렇네요. 음.
그래서 여러분 이 오, 금리 이 퍼센트면 진짜 큰 거거든요. 사람들이 기금대출 뭐 영 점 영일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이런 것도 벌벌 떠는데 사실 이 금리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래서 오히려 한도를 높여서 저는 좋은 단지를 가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저는 주택담보대출은 진짜 좀 건강한 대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이 이 주택담보대출을 좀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압구정 현대 같은 경우에도 십 년 만에 뭐 사 점 이 배 올라서 십억 하던 아파트가 사십오억이 되었고, 삼익비치 같은 경우에도 오억 이렇게 하던 아파트가 뭐 십 년 만에 십이억 이렇게 하기 때문에 결국 네 배 이상은 무조건 올랐다.
음.
음. 여러분 근데 사실 돈 모아서 이제 진짜 집을 살 수 있는 시기는 아니잖아요.
그럼요.
음.
음.
보면 월급은 진짜 이거 다 아는 얘기잖아요. 지금 저는 여기 관심, 여기, 어, 지금 이 시국에 오늘 이 실시간 라방에 참여하신 분들은 이거 무조건 다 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이 노동 수입을요, 자본, 이 노동 수익이 자본 수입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음. 그리고 계속 돈을 또 쓰잖아요.
음, 화폐 가치도 사실 또 너무 낮아지고 유동성 계속 풀릴 거고, 방금 지금 어, 스페셜 케이투님께서 디에스알 안 나오는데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맞아요. 사실 디에스알이 가장 중요하고 본인의 신용 한도와 본인의 대출 한도는 본인이 가장 잘 알아야 돼요.
음. 음. 음.
자, 연봉 오천으로 제가 잡아봤습니다.
음.
평균 이제 연봉이 오천이고 계산하기도 쉽고요. 오늘 사실 제가 이렇게 드리는 강의는요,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극단적으로 찾아오는 예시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 조금 감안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자, 지금 우리 은행권에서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면 내 연봉이 오억이다 하면요, 보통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했을 때 내가 대출을 어, 칠십 퍼센트 받는다고 하면요, 한도가 여덟 배 정도 나와요. 그러면 내 연봉이 오천이다 하면요, 주택담보대출을 사억 정도 나와요. 내가 그래서 가진 현금이 일억이다 라고 했을 때 오억 정도의 집을 갈 수 있고요. 디에스알 오십 퍼센트다 하면요, 이게 이금융이거든요.
네.
이금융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냐면 보험사, 뭐 삼성생명, 교보생명 그런 보험사거든요. 걔네들은 디에스알을 오십 퍼센트 봐줘요.
음.
그러면 이 연봉에서 곱하기 십을 해서 오억까지 대출을 해줍니다. 내 연봉이 오천만 원이면.
어. 음.
그래서 여러분께서 자기 연봉을 생각해보고 일, 일금융에서는 이제 연봉의 한 여덟 배 정도 내가 디에스, 아니, 그 주택담보대출 받을 수 있고, 이금융으로 갔을 때는 요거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겠구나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래서 내 연봉 오천만 원이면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면 어쨌든 원금하고 이자를 같이 갚아야 되는 금액이거든요.
음. 네.
일 년에 그래서 네 원금하고 너의 이자를 모두 합한 금액이 이천만 원이 넘을 수 없어 라고 하고요.
음. 음.
그게 월, 원리금하고 원금 합하면 백육십육만 원이에요.
아.
그래서 저는 만약에 오천만 원의 외벌이다 라고 하면은 내가 최대로 영끌해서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로 가면은 월에 백육십육만 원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만약에 그래도 연봉 오천인데 부수입이나 아니면 사업소득 이렇게 좀 다 안 잡잖아요.
음. 네.
신고를 다 안 하기 때문에 그분들은 현금이 좀 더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이금융도 많이 가시거든요.
음. 네.
그분들은 그럼 영끌했을 때 내가 한 이백팔만 원 정도는 월에 어, 내가 감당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게 이자 플러스 원리금인 거예요?
네, 원금 플러스 이자입니다.
어. 네.
그리고 요즘은 또 부부 합산이, 그 부부 합산 소득이 가능합니다.
음, 음, 네,
이제 내 월급하고 남편 월급을 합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부부 연봉이 내가 남편 오천만 원이고 내 연봉이 오천만 원이다 하면은 십억이잖아요.
네,
그렇게 했을 때 일 금융권 가면은 팔억까지 대출 나오고요.
음, 십억.
이 금융권 가면은 이제 십억까지 대출을 나오는데 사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한도가 너무 중요해요.
음, 네,
그래서 솔직히 최근 한 삼, 사 년 동안은 일 금융 이용해 본 적 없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이 금융을 보통 많이 쓰고 얘네도 굉장히 안전하거든요.
음.
그래서 대장님 같은 경우에는 일 금융 혹시 사용하시나요?
거의 안 쓰죠. 저는 투자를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거의 이금융입니다.
거의 이 금융.
<laughs> 예,
예, 저는 투자자들은 거의 진짜 백 퍼센트, 아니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제 이 금융을 사용할 것 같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아까 전에 방금 말씀드렸듯이 디에스알 사십이면 내가 연봉 오천일 때 사억까지 대출한다고 했을 때 이렇게 납부 금액이 원금하고 원리금 나올 거고요.
네,
본인이 내가 그래도 계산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면요. 이거 네이버에서 부동산 계산기라고 있습니다.
음, 음,
그거 검색하면 나의 연봉 그리고 신용대출 넣고 자동차 할부금 뭐 이런 그 본인의 이제 이, 그 부채까지 적으면 얼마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으니 얼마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나오니까 부동산 계산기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리고 디에스알 오십일 때는 연봉 오천이니까 열 배까지 해서 오억 대출 가능하고요.
음,
원리금, 원금, 이자하고 원금 합해서 이백구만 원 정도 나온다고 생각해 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사실 디에스알 하면요. 어, 뭐뭐가 부채로 잡히는지가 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때 잡히는 부채거든요.
음,
첫 번째 신용대출, 그리고 두 번째 비주택담보대출, 세 번째 자동차 할부금, 네 번째 학자금 대출 거의 다 들어가거든요. 여기서 가장 크게 제, 그 차지하는 게 신용대출입니다. 신용대출이 제일 가장 많이 차지하고요. 두 번째 자동차 할부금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주택담보대출을 여러분이 받을 때 신용대출이 디에스알에 잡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신용대출 일단 다 꺼.
음,
다 끈 상태에서 일 번 주택담보대출을 실행한다. 그리고 이때 자동차 할부도 저는 솔직히 지금 뚜벅이로 다니거든요.
음,
뚜벅이로 다니는데 이번에 제가 그 작년에 갈아타기를 진행하면서 신용대출 다 끄고 자동차 할부 다 끄고 일 번 주택담보대출로 풀 레버리지를 받았어요.
음, 음, 네,
풀 레버리지 받고 그러고 나면서 여러분 꿀팁이 뭐냐면요. 제가 은행을, 이거 은행도 잘 선택해야 되는데 A은행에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았어.
음, 음,
근데 B은행에서 이 여기서 승인이 났을 거잖아요.
네.
대출 승인이 났어. 근데 승인 나고 나서 잔금 실행하기 하루 전날에 B은행에서 신용대출을 다시 실행을 해.
음.
그러면 요즘 마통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하루 이틀 만에 바로 그냥 클릭 한 방으로 다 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는 승인이 되더라고요.
어.
그러면 내가 종잣돈, 내가 껐던 신용대출 다시 그대로 살릴 수 있고요.
음.
이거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지인을 또 시켜봤죠.
네. 음.
A, 이제 A, A 은행에서 주택담보대출을, A 은행에서 주택담보대출 일 번으로 받았어.
음.
그리고 B은행도 아니야. 똑같이 A은행에서 신용대출을 잔금대출하고 난 이후에 받으니까 신용대출보다 원래 내가 갖고 있던 신용대출보다 한도 더 많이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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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신기하다.
이렇게, 어, 이렇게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내가 이전에 받았던 급여보다 그 급여기, 급여가 올라가기 때문에 신용대출이 받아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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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어쨌든 내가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주택담보대출을 먼저 실행했더라도 껐던 신용대출 다시 살릴 수 있다 없다?
음.
살릴 수 있다.
음.
이거는 A은행에서 똑같은 은행에서도 받을 수 있었고 B은행에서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제가 확인을 했어요.
음. 음.
근데 요거는 여러분 어떤 은행에 가서 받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까다롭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까다롭게 보는 은행이 있고 조금 안 까다롭게 보는 은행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신용대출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제가 이후에 기회가 되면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만났을 때 그런 은행에 예, 어디서 받았는지 그런 것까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이제 그 은행 대북의 상담을 좀 필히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또 뭐 불법은 아닙니다.
아, 이거 절대 불법 아니고 합법, 저는 이 불법적인 얘기 하지 않고요.
<laughs> 예, 법, 예. 네.
이거 합법이고요. 왜냐하면 합법, 왜냐하면 은행에서 다 심사를 하고 이제 대출을 내주기 때문에 그거는 합법입니다.
음. 음. 음.
네. 아, 근데 디에스알에 이전에 심사했을 때 위반되지 않기 때문에 이후에 다시 대출받는 거는 괜찮다라는 것을 제가 활용, 화, 확인을 했습니다.
음. 최근에 사실 이런 상담을 많이 해드렸죠.
예.
네.
그렇게 해서 사실 저희 어, 지금 내집마련 일 기, 이 기 수강생분들 중에서도 주택담보대출을 실행을 하고 제가 이런 방법을 알려드려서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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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그러냐면 막상 진짜 내 집 마련을 하려는 분들을 도와드리려고 상담을 해보면요, 오천만 원 차이가 한 급지를 높여서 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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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또 오천, 육, 한 팔천 차이 나면 또 한 급지가 올라가고 한 급지가 올라가 버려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진구 갈 게 뭐 연제구 가고 연제구 갈 게 동래구 가버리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런 상담이 정말 저는 좀 중요하구나라고 느끼는데, 은행은 자기 기준에 다, 어, 대출밖에 상담을 못 해주잖아요.
음.
근데 강남콩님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면서 이 은행은 이런 장점, 장단점이 있고 저 은행은 저런 장단점이 있다가 되니까 사실 이런 내용을 상담해 드릴 수도 있었고 도움을 드릴 수 있었던 게 엄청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돈이 너무 없었어요.
음, 음,
그래서 사실 돈이 없는 사람들이 또 저 말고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예, 어떻게든 저는 집을 사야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정도지 이걸 꼭 활용해서 막 다른데 뭐 코인해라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많죠. 음. 네, 네, 네.
예, 그래서 자기가 갈 수 있는 한에서 저는 이제 좀 더 최선의 선택을 했으면 해서 이런 방법도 있다라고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그럼요. 네. 저희가 하나 상담했을 때 어떤 게 있냐면요. 일억 오천을 이제 종잣돈 일억 오천을 가지고 내 집 마련하기 위해서 집을 알아보는데요. 사실 삼십 대 분이 삼십 대가 일억 오천이라는 돈을 종잣돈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엄청나게 노력한 거거든요.
진짜.
근데 마치 이제 우리한테 상담받을 때나 아니면 부동산 들어갔을 때는 고개 숙이면서 들어가야 돼. 아, 내가 집 돈이 너무 작아서 좋은 집을 못 사는데 제발 하나 해주시면 안 돼요? 혹은 내가 부동산에 들어갔을 때는 내가 너무 민폐가 되는 손님이 아닐까? 뭐 이런 마음으로 예, 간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게 대출만 조금 활용할 줄 알면 한 급지, 두 급지를 높여서 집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불인이 분들한테는 정말 이것부터 첫 단추가 시작돼야 된다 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 내용 일부는 전 우리 무료 특강이랑 겹치는 부분이 있었지만 불인이 분들한테는 이것부터 저희가 돼야 된다고 강남콩님한테 이거를 빼지 말자고 했습니다. <laughs> 네.
사실 그래서 이번에 삼십 대 미혼이었던 그 박모군이 생애 최초로 해서 어 제가 이후에 설명드릴 건데 생애 최초 대출 활용해가지고 명륜동에 아파트를 매수를 했죠.
음, 음. 좋은 거 샀죠?
예, 육억 칠천짜리를 샀는데 얘가 사자마자 지금, 지금 한 달도 안 됐는데 칠억 이천까지 올라가지고 굉장히 좋아하고 계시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저는 돈이 없으면 급지 올려서 이런 데 가야 가격도 빨리 떠요, 여러분.
음. 그러니까요. 참, 삼십 대가 사실 말이 됩니까? 일억 오천, 일억 모을 수 있다는 게 엄청 열심히 살았다는 뜻인데 참 부동산에만 오면 고개 숙이게 됩니다. 근데 진짜 대출 이용하고 고개 당당하게 들고 내가 마음에 드는 집 보러 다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여러분한테 아까 전에 금리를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죠. 더 중요한 거 뭐였다? 한도였다. 근데 요즘 이 한도를 가로막는 게 뭐다? 디에스알이잖아요.
네.
그래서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사실 일 단계가 팔월 삼십일일까지 진행을 했었고 이 단계가 구월 달부터 시행이 됐어요.
음. 음.
그래서 부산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하고 달라서 사실 진짜로 조금 그게 좀 축소되어서 영향을 많이 주진 않았거든요.
네.
근데, 어, 이십오 년 칠월 달부터는 이제 삼 단계가 시행이 됩니다.
음. 네.
그렇게 되면 한도가 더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이 디에스알 때문에.
음.
그래서 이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아마 이 단계까지는 지방에 저는 영향을 좀 덜 미쳤다고 생각하는데 삼 단계는 영향을 좀 미칠 수 있고 이 시행이 언제다? 칠월부터 시행이 된다. 그리고 그래서 저는 일단 이십오 년 상반기에는 무조건 내 집 마련할 사람들은 좋은 급지 가려면 상반기에 해야 된다 라고 좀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그리고 여기서 내가 디에스알에서 가장 좋은 거는요, 소득을 늘리는 거예요. 아까 전에 제가 디-, 뭐 연봉의 몇 배고요, 연봉의 몇 배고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결국 디에스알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소득이에요.
음.
근데 솔직히 말해서 부산에 안 그래도 일자리 없고 연봉 많이 주는 데도 없는데 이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음. 네.
그렇다고 하면 주택담보대출 만기를 늘리는 방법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일반적으로 삼십 년 만기, 사십 년 만기, 그리고 오십 년 만기가 반짝으로 나왔다.
음.
얘가 진짜 바로 거의 사라졌어요.
네.
예, 바로 사라졌는데 은행 가서 대출 실행하실 때는요, 대부분 진짜 꼭 사십 년 만기를 실행하셔서 한도를 좀 높이셨으면 좋겠고요. 대출 상환하실 때는 원리금 균등 상환하는 게 가장 유리하고요. 만기 짧은 대출을 빨리 처리하는 게 가장 디에스알을, 그러니까 소득 높이는 거 말고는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갖고 있는 만기 마통이나 자동차 할부금, 학자금 대출 요런 거 처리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얘는 주택담보대출 받고 난 이후에 다시 뭐 자동차도 살 수 있으니까 그 한도 내에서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두 번째로는 저는 이게 지금 가장 서-, 그 신혼부부들이 저는 요거를 좀 활용을 하는 거에 전략을 좀 짰으면 좋겠어요.
음.
신혼부부도 연보, 뭐, 그, 혼인신고 할까요?
음.
혼인신고 말까요?
음.
이런 부부들 진짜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것도 전략에 따라서 달리 가야 돼요. 그 신혼부부 남편 연봉 그리고 와이프 연봉에 따라서 주택담보 이 합산소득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얼마짜리 주택에 가느냐에 따라서 혼인신고가 유리할 수도 있고 유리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요것 또한 오프라인에 오시면 저희 상담하면서 전략을 좀 더 구체적으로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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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십오 년도 사실 이제 입주예요.
음.
여러분 입주, 부산에 입주가 얼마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내 집 마련 스터디 해가지고 이제 삼 기 진행 예정입니다. 일월 육일부터 이제 진행이 되고 오 주간 진행이 되거든요. 강의 내용이 사실 저는 진짜 자신 있게 너무 좋아요. 제가 이제 제일 자신 있는 거는 이제 인사이트를 바바바박 입력해 드리는 부분은 정말 자신 있거든요. 근데 저는 뭐가 안 되냐면 한 분 한 분 케어를 좀 못 해드려요. 근데 또 강남콩님이 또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케어를 잘 해주시고요. 강의 내용이 되게 좋아요. 일단은 데이터를 통해서 시장 흐름을 어떻게 분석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주요 지역, 주요 입지 분석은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랜드마크 아파트는 어떻게 찾는지, 그 다음 가성비 좋은 아파트는 어떻게 찾는지 제가 엑셀 파일까지 다 드립니다.
그 다음에 가상투자로 해서 제가 과거를 backtest, backtest 하는 걸 보여드렸잖아요. 그리고 미래에 어떤 아파트가 좋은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온라인으로 되고 딱 하루만, 오 주차 때 딱 하루만 이월 구일 일요일 오전에는 프라이빗 세미나가 있고 오후, 저 같이 점심 먹고요. 오후에는 이제 같이 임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딱 하루만 시간을 뺄 수, 뺄 수 있는 분들은 한번 꼭 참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온라인 강의는 추가로 육 개월간 계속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강의는 오 주 과정이지만 추가로 복습하는 거는 유월 삼십일까지 무제한 반복 수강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